현대차입니다. 현대차는 턴이 지금 수익이 한 20% 가까이 나가 있거든요. 나가 있는데 지금 오늘 22만원을 강하게 돌파 안착을 잘 못하더라고. 그래서 일부 축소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습니다. 제가 18만원대에서 계속 사라는 말씀을 드렸던 게 그런 이유들에서 해서 그런 거야. 지금 많이 올라왔죠. 턴 한 20% 지금 수익 나 있습니다. 근데 오늘 22만원을 못 들래. <laughs> 초단기적으로는 중간 영역에 와 있고, 단기적으로는 역시 최고점 영역에서 지금 생 난리 중인 그런 상황인데, 22만원 오늘은 지금 물량 많이 들어왔어. 힘은 좋은 편이야. 그래서 최고에 부딪히고 있는데도 이때 18만원, 19만원 뭐 이럴 때 샀던 물량 중에 장기 계좌를 이야기하는 거죠. 다 팔지 않고 일부만 익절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태로 말씀드리면 되겠어요. 요즘은 심심하면 한 15%, 20% 다 나네. 뭐 워낙 장이 좋으니까 뭐 그렇네요. 그래서 단기 최고점 영역에서 지금 계속 버티는데 힘이 굉장히 좋아. 그래서 턴도 일단 따라가고 있는 편인데 매도를 다 안 하고, 그렇지만 하시라도 힘빨 빠진다고 판단되면 매도양을 더 증가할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6월 25일 날 6.25 날 현대차도 역시 약 20% 육박하는 수익률을 가지고 일부는 매도하고 일부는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태를 하는 거. 구독자분들 참고해야. 그리고 또 장기 계좌를 잘 운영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것도 배워야 되는 건데, 수익 나시는 거 되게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끝.